알렐루야, 알렐루야. 그리스도 우리 병고 떠맡으시고 우리의 질병 짊어지셨네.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배를 타시고 건너편으로 가시자 많은 군중이 그분께 모여들었다. 예수님께서 호숫가에 계시는데 야이로라는 한 회당장이 와서 예수님을 뵙고 그분 발 앞에 엎드려 제 어린 딸이 죽게 되었습니다. 가셔서 아이에게 손을 얹으시어 그 아이가 병이 나아 다시 살게 해주십시오 하고 간곡히 청하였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그와 함께 나서시었다. 많은 군중이 그분을 따르며 밀쳐댔다. 그 가운데 12해 동안이나 하혈하는 여자가 있었다. 그 여자는 숱한 고생을 하며 많은 의사의 손에 가진 것을 모두 쏟아부었지만 아무 효험도 없이 상태만 더 나빠졌다. 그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군중에 섞여 예수님 뒤로 가서 그분의 옷에 손을 대었다. 내가 저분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구원을 받겠지 하고 생각하였던 것이다. 과연 출혈이 곧 출혈이 멈추고 병이 나은 것을 몸으로 느낄 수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곧 당신에게서 힘이 나간 것을 아시고 군중에게 돌아서시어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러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반문하였다. 보시다시피 군중이 스승님을 밀쳐대는데 누가 나에게 손을 대었느냐 하고 물으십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누가 그렇게 하였는지 보시려고 사방을 살피셨다. 그 부인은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알았기 때문에 두려워 떨며 나와서 예수님 앞에 엎드려 사실대로 다 아뢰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이르셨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거라. 그리고 병에서 벗어나 건강해져라. 예수님께서 아직 말씀하고 계실 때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는 따님이 죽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스승님을 수고롭게 할 필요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말하는 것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그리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동생 요한 외에는 아무도 당신을 따라오지 못하게 하셨다. 그들이 회당장의 집에 이르렀다.
예수님께서는 소란한 광경과 사람들이 큰 소리로 울며 탄식하는 것을 보시고 안으로 들어가셔서 그들에게 어찌하여 소란을 피우며 울고 있느냐? 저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들은 예수님을 비웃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다 내쫓으신 다음 아이 아버지와 어머니와 당신의 일행만 데리고 아이가 있는 곳으로 들어가셨다. 그리고 아이의 손을 잡으시고 말씀하셨다. 탈리타쿰. 이는 번역하면 소녀야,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일어나라 라는 뜻이다. 그러자 소녀가 곧바로 일어서서 걸어 다녔다. 소녀의 나이는 12살이었다. 사람들은 몹시 놀라 넋을 잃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에게도 이 일을 알리지 말라고 그들에게 거듭 분부하시고 나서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이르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clears throat> 참 예수님, 예. 은요1830 교회 여러분들, 그래요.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 예. 2월 4일 입춘이라는 시기인데 봄이 오지 않고 한파가 왔습니다. 어쨌든 감기 조심하시고 나가실 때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면서 그래요. 이 냉기와 한파까지도 오늘 하루 주님을 찬미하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또 주님의 업적과 사랑을 찬미하는 그 다니엘의 그 찬미의 기도처럼, 예, 우리 이 땅에도 우리 모두의 영혼에도, 예, 그렇게 정말 주님을 찬미하는 하루를 함께 찬미하는 하루가 되는데, 예, 함께하는 한파이기를, 주님의 축복의 한파이기를, 예, 진심으로 바라면서 오늘 우리 주님께 감사 찬미드리면서 이 시간을 시작하도록 합시다. 자, 그래요. 오늘 복음 말씀은요, 참 이렇게 이런 경우가 이 복음 말씀처럼 이렇게 한 어떤 예수님께서 한 어떤 일을 하시면서 두 가지 사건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이야기가 가장 대표적인, 예, 이 말씀인 것 같아요. 이게 또 복음서에서 이렇게 어떤 한 곳을 가시는데 같은 사건이 이렇게 두 가지가 일어나는 그런 복음이 아마 이 야이로의 회당장의 딸을 살리시는 이 사건과 이 하혈하는 여인의 치유, 이거밖에 아마 없을 거예요. 복음서에 소개된 내용에는. 네. 그래요. 어쨌든 공관복음서 모두에 다 나와 있고요. 마테오, 마르코, 루카복음에 다 등장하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우리는 여기 나오는 하혈하는 여인과 이 야이로라는 회당장 어떤 이 여정에서 믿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시금 정말 묵상해 볼 수 있게 됩니다. 예.
먼저 이 하혈하는 여인에 대해서 보도록 하죠. 12회를 하혈하였다고 마르코복음은 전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르코복음과 루카복음 모두 다 마찬가지로 이 여자는 많은 의사에게 12해 동안 자신의 가진 모든 것을 다 쏟아부었지만 효험도 없이 상태만 더 나빠졌다라고 기록해요. 복음서에서는. 근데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듣고 예수님한테 가죠. 찾아가죠. 그리고 이 여인의 표현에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돼요. 내가 저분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구원을 받겠지. 예. 구원을 받겠지예요. 이 마음의 온 희망, 예수님 한 분을 바라보고 믿고 온 희망을 둔 예수님은 기적의 힘이 나온 것만 아신 것이 아니라 그 여인을 찾아서 이렇게 응답해 주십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구원을 받겠지. 구원하였다. 네 믿음이. 평안히 가거라. 그리고 마치 옵션처럼 말씀하세요. 병에서 벗어나 건강해져라. 옵션 같아요, 이건요. 그리고 병에서 건강해졌으니 이제 건강히 살아. 너 나았으니까 건강히 살아. 1번이 뭐예요? 이 여인의 믿음에 응답하는 거였어요. 그래, 네 믿음대로 너는 구원받았어. 1번이에요. 근데 이거는 여인의 마음의 청이 아니라 여인의 마음이 예수님께 향하면서 예수님이란 빛을 받아서 그 소문을 듣기만 해도 그에 관한 이야기를 듣기만 해도 그 말씀이, 그 행적과 내용들이, 그 이야기들이 복음 말씀처럼 들어와서 들음으로 믿음이 생기고 그 믿음은 그리스도를 통해 완성되어 나가요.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져요. 로마서 10장 18절의 말씀이죠. 그래서 이 여인은요, 우리가 이 여인의 모습을 잘 봐야 돼요. 12해 동안 이 여인은요, 자기의 뜻을 굽히지 않았어요. 뭐예요? 의사가 내 병을 고쳐주고 나를 구원하리라요. 그러니까 의사가 하느님이었던 거예요. 이 여인이라고 정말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성전에서 그 성전의 모든 그 전례, 제사 의식에 안 참여했겠어요? 축제일에 안 참여했겠어요? 어쩌면은 우리가 이 여인을 보면서 내 신앙의 모습을 다시금 바라보고 점검해야 돼요. 예.
사람은요, 믿는 것에 희망을 두게 돼 있고, 믿는 것에 희망을 두기 때문에 거기에 모든 걸 쏟게 돼 있어요. 자신의 돈과 열정과 아이디어, 생각들과 시간들, 그 모든 걸 쏟게 되어 있어요. 그걸 믿기 때문에. 예. 다시금 내 믿음의 상태를 봐야 돼요. 예. 우리는 예수님에게, 하느님에게 모든 걸 쏟아 붓는 마음 상태가 돼야 돼요. 그 예수님이 1번이어서 예수님께 마음을 쏟아붓는 그 자세. 그래서 갑작스럽게 파도처럼 어떤 일이 터져도 예수님을 먼저 보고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예수님께 희망을 두는 거예요. 예수님 어떻게 해요? 이 문제가 터졌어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돼요? 예수님 보다가도 문제가 터지면 문제가 터졌으니까 저 문제 전문가 누구야? 야, 그러면 누굴 찾아가야겠네? 그 사람한테 얘기 다 듣고 그 사람 말만 듣고 막 해요. 예. 그냥 사람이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바뀌어버려요. 그냥. 그것이 어쩌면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우리가 문제와 우리 앞에 놓인 갑작스럽게 터진 일들을 바라보는 우리의 자세라는 거죠. 우리 마음이 무엇을 믿고 있고 누굴 믿고 있고 어디에 희망을 두냐인데, 하야라는 여인은 12해 동안 의사였어요. 저 의사가 용하대. 그럼 가서 돈 거기서 의료비 다 주고 시간 다 쏟아 부어요. 시키는 대로 다 해요. 또 저 의사한테 가요. 그게 12년이에요. 그 세월이 12년. 그러면서 이 여인도 축제일 되면은 가서 제사 드리고 양 끌고 가서 제물로 바치고 다 했겠죠. 회당에 나가서 말씀 듣고. 성경은요, 주님을 따르는 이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훨씬 더 많아요. 사실은 당신을 믿고 따르겠다는 이들에게 하시는 말씀들이에요. 그래서 이 성경에서 또 교리가 나온 거예요. 이 성경을 묵상하다 보니까 교회 공동체가 그러면은 이 가르침들을 해석해서 교회 안에서 성사라던가 어떤 전례 여러 가지 어떤 또 지켜야 할 어떤 규정들도 나오고 성사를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도 나온 거예요. 교리들이. 그래서 성경을 모르면 교리도 몰라요. 올바로 깨달을 수가 없어요. 어쨌든 간에 이 여인이 바뀌게 돼요. 예수님에 관한 말씀을 듣고, 예. 믿음은 들음으로부터 와요. 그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이루어져요. 예. 바로 예수님께서 다니시면서 하신 일들에 대한 소문들. 그때는 이렇게 성경이 쓰여져 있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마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렇게 역사하셨을 거예요. 그 사람들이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전할 때 우리가 마치 지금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것 같은 이 들음의 은혜를 허락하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자신의 생각이 바뀐 거예요. 예수님께 모든 것을 걸자. 그러므로 우리도 이 하혈하는 여인처럼 예수님께 모든 걸 거는 사람. 그래서 이 여인의 표현이 다른 거예요. 내가 저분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구원을 받겠지예요. 아, 손대면 병이 낫겠지가 아니에요. 예. 완전히 믿는 마음의 정도와 크기와 중심이 달라진 거예요. 즉 이런 주인 바꾸기가 일어나야 돼요. 내가 주인이어서는 안 돼요. 내가 주인이면 벌어지는 일이 의사 찾아가요. 저 의사가 용하대? 그럼 내 병 낫겠네. 왜? 내가 중심이면은 내가 좋은 걸 바라는 자기 중심적인 생각을 해요. 내가 아프니까 뭐부터 바라겠어요? 몸이 낫길 바라겠죠. 하혈을 그만하길 바라겠죠. 그건 뭐예요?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 여인이 마음이 바뀌어요. 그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주님의 말씀이 들어오면서 그 행적과 그 소식들이 들으면서 그 말씀이, 그 들음이 믿음이 되어서 새롭게 바뀐 거예요. 내가 옷만 붙잡아도 구원을 받겠구나예요. 병이 낫는 걸 훨씬 더 뛰어넘는 훨씬 더 큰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은혜인 구원을 받겠구나예요. 무엇이 됐기 때문에요? 믿는 자가 바뀌었고 믿는 자가 바뀌었기에 희망하는 게 바뀌었어요. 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래서 찾은 거예요. 병 났어 한마디 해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너 구원받았어. 이 여인의 마음 안에서 주인이 바뀌면서 자기 자신을 다 부수고 내 병 낫고 내가 잘 되고 내가 어떻게 되는 걸 다 떨쳐버리고 부수고 파쇄하고 구원받자. 이분만, 예수님 만나자. 구원받자. 바뀌니까 예수님도 굳이 찾으신 거예요. 그 많은 군중 속에서 그렇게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붙잡고 밀쳐대는데 제자들 말이 합리적이죠. 그 상황이 얼마나 혼자스러웠으면 성경은 이렇게 표현했겠습니까? 근데도 예수님은 기적의 힘이 흘러나온 것도 느꼈고 그것도 성부께서 느끼게 해주신 거예요. 야, 너 이 사람한테 찾아야 돼. 네가 찾아서 해야 할 메시지가 있어. 그러니까 기적의 힘이 나온 걸 알고 찾은 거지요. 계속. 하나님이 시그널 보내준 거예요. 예수님께. 찾아봐. 얘기해. 성부와 일치되어 있는 하나님의 아들 그분이시기에 바로 알아차리고 끝까지 찾아서 제일 중요한 메시지. 너는 오늘 구원받았어. 여러분들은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그냥 병 났다는 소리 들으실래요? 야, 일 잘 해결될 거야 소리 들으실래요? 아니면은 그렇게 그걸로 끝나고 나중에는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를래요? 뭘 선택하시겠습니까? 우리 모두 주님께 모든 걸 겁시다. 우리가 모든 걸 그분을 믿고 모든 걸 희망하면서 모든 걸 걸으면 그분은 우리보다 더 모든 걸 주세요. 우리가 아는 모든 것과 그분이 아는 모든 것은 그 넓이와 높이와 깊이가 측량할 수가 없어요. 헤아릴 수가 없어요.
어느 공간에 놓을 만큼 놓을 수도 없어요. 그 부피와 그 넓이를 측량을 못해서. 예. 한 가지 분명한 건 그분의 사랑은 우리가 그분께 모든 걸 드리면 그분은 우리의 생각을 완전히 뛰어넘는 모든 것, 당신의 모든 것을 다 주실 거예요. 그리고 이미 히브리서 말씀대로 모든 걸 주셨어요. 예. 그분께서는요, 우리가 구원받는 그 당신 앞에 놓인 기쁨을 내다보면서 히브리서 12장 지금 2절의 말씀이에요. 예. 그분께서는 당신 앞에 놓인 기쁨을 내다보시면서 그 기쁨이 뭐예요? 많은 이가 죄를 용서받고 깨끗해지고 새로운 세상이 열리고 주님의 구원의 은혜가 내리는 그 기쁨을 내다보시면서 부끄러움도 아랑곳하지 않으시고 십자가를 견디시어 하느님 어좌 오른쪽에 앉으셨습니다. 모든 걸 정말 다 주셨어요. 당신의 생명까지 바쳐가면서. 그러므로 히브리서 12장 3절입니다. 죄인들의 그러한 적대행위를 견뎌내신 분, 바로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낙심하여 지쳐버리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겪는 현실의 그 많은 어려움들, 그 많은 고통들, 그 아픔들이 있더라도 나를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일을 보지 마십시오. 예수님을 보고 믿고 그분께 모든 걸 거는 우리가 됩시다. 그럴 때 우리의 기준과 다르고 우리의 스케일과는 다르신 그 예수, 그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모든 걸 걸고 우리를 구원의 여정으로 초대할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는 말합시다. 주님, 당신을 붙잡으면, 당신의 옷에 손만 대면 구원을 주시겠지요라고. 예. 그 다음에 야이로도 봐야죠. 야이로 회당장도요, 가만히 묵상해 보면요, 이 예수님을 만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을 거예요. 예. 뭐냐? 예수님께서 이렇게 성경을 잘 보면요, 회당에서 안식일날 치유를 하시거든요. 회당에서 굉장히 어떤 이슈가 일어나는 문제들을 일으키셨어요. 예. 그 당시 어떤 유대교의 그 율법에 따르면, 예. 그랬기 때문에 회당장으로서 예수님을 자기 집에 모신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던 거예요. 어떤 현실의 벽을 뛰어넘어야 되는, 예, 상황이었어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이로는 자기 자식을 사랑하는데 그런 측면이 어디 있겠습니까? 결국은 자기 딸이, 사랑하는 딸이 정말 이제 죽기 직전까지 아프게 되자 예수님을 찾아가죠. 그런 비난과 다른 회당장들의 시선, 다른 회당 사람들의 어떤 시선, 이런 거 다 제껴두고, 예, 다 버리고 주님을 찾아갑니다. 그러니까 야이로라는 이 회당장도 똑같아요. 예, 결국은 자신의 그 어떤 벽을, 자신의 어떤 사회적 지위를 지켜주고 이런 어떤 그런 것들을, 생각들을 다 버린 거예요. 부셔버리고 견고한 그 진이 되어 있는 성벽 같은 그런 것들을 울타리 다 버리고 나와서 예수님께 간 거예요. 예. 예수님께서 그 마음을 아신 거예요. 예. 근데 여기에 저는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다른 게 아니에요. 회당장에게 예수님께서 그러세요. 야이로 회당장이랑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와서 얘기하죠. 따님이 죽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스승님을 수고롭게 할 필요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2장 36절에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여러분, 이거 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성경에요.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뭐 이런 말씀이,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이 몇 번 등장하냐면요. 143회가 등장해요. 그리고 무서워하지 마라가 17번 등장하거든요. 그 비슷한 말이. 총 160번이에요. 우리 성경에 가장 많이 있는 말은 사랑하여라, 사랑하라일 것 같지만 그 말은 40회가 안 돼요. 의외로 적어요. 가장 많이 있는 이 감정에 대한 표현에 있는 말 중에 있는 말씀이 두려워하지 말라예요. 예. 143회 무서워하지 마라 17회에서 총 160회가 들어가요. 사랑하여라는요, 진짜 몇 번 안 돼요. 예. 몇 개 없어요. 17개인가? 예. 믿음을 가져라, 믿어라는 말은 더 적어요. <laughs> 예. 믿기만 하여라. 뭐 이 정도인데, 예. 여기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인데 이거 더 적어요. 사랑하여란 말보다도. 예. 어쨌든 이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이 가장 많이 나오고 심지어 성모님에게도 그러죠. 처음에 은총을 받은 이여 기뻐하여라라고 하는데 성모님이 당황해하는 기색을 보이니까 가브리엘 천사가 그러거든요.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야. 예. 다시 얘기해요. 그러니까 원죄 없이 잉태되신 성모님에게도 <laughs> 두려워하지 말란 말을 하세요. 근데 일단은 일단 이 두려움이라는 것이 성경에 왜 많이 등장하냐? 믿음을 갖지 못할 때 드는 마음이 두려워함이에요. 예. 그러니까 하느님을 주님으로 알고 그 거룩하심 앞에 내가 작음을 알고 아무것도 아님을 알고 갖는 경외심은 성령의 은혜이지만, 성령께서 주시는 은혜이지만 두려워함, 경외심, 그것이 아닌 정말 불안과 염려, 걱정 혹은 그걸로 인한 공포, 불안, 염려와 걱정들, 이것이로 표출되는 두려워함은 사실은 어떤 긍정적이지 않고 부정적인 죄성이거든요. 근데 믿음의 반대말이 두려워함이에요, 사실은. 그런 의미의 두려워함. 예. 여러분들 사랑의 반대말 미움이라고 우리 안 하죠. 뭐라 그래요? 무관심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마음 상태 놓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믿음의 반대말은 불신앙이 아니라 그 불신앙의 마음의 상태 뿌리, 두려워함이에요. 죽었어. 난 다 무너졌다. 다 무너졌다. 모든 게 끝났다. 라는 이때는 이 절망으로 오는 두려움. 나 이제 어떻게 살지? 내 사랑하는 딸을 잃었어. 모든 걸 잃었어. 라는 그 마음에서 오는 두려움. 두려움, 공포, 절망, 삶의 의미를 잃은 좌절감, 무력감. 예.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알아두셔야 돼요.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마음 안에 어떤 일이 벌어질 때 가장 먼저 오는 게 이 두려움에 기반한 걱정, 염려, 갑자기 막 분노, 우울, 예. 상실감으로 인한 막 무력감 등등인데 그것들을 예수님을 모시기 위해서 그것들을 떨쳐내야 돼요. 그거는 내 자아 안에 어둠의 세력이 속삭이는, 마귀가 속삭이면서 더욱 증폭되고 커지고 그것이 나를 죄로 이끌어요. 죄된 언행으로 이끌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못 만나게 하고 더 안 좋은 현실로 구렁텅이로 빠져들게 하는 요소라는 거죠. 예. 이것이 오늘 이 야이로와 예수님과 대화에서 여러분들에게 꼭 전달해드리고 싶었던 메시지입니다. 그래요. 오늘 여러분들 우리가 믿음에 대해서 간단히 봤는데 정리하자면 이래요. 예. 먼저 믿음은 결국은 예수님을 내 마음의 중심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믿음은요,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오늘 이 하혈하는 여인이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이 말씀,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들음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주인 바꾸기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 주인 바꾸기는 바로 이 안에 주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내 영혼이 서야 되는 거죠. 그분의 말씀을 그래서 진리신 말씀을 그대로 따라 사는, 거기에 모든 걸 걸고 모든 걸 정말 따라하는, 순종하여 따라하는 그런 삶으로 변화될 때 비로소 내가 예수님의 참된 믿음을 지닌 자, 구원받을 자격을 지닌 자, 내 주인이 나에서 예수님으로 바뀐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가 내리는 거고 너는 구원받았다라는 응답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현실에서 어떤 일이나 어떤 일이 갑자기 터져서 어떤 문제가 터져서 상황이 벌어졌을 때, 오늘 이 회당장에게 하신 예수님 말씀 기억해야 돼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예수님 꼭 붙들고 가야 돼요. 내가 옷자락만 손을 대도 살아, 내가 구원받겠지라는 그 여인의 희망을 놓치지 말고 붙잡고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그분은 이 세상에 오시어 죽기까지, 죽음까지, 죽는 고통을, 죄와 싸우면서 죽는 고통을 겪으면서 우리의 모든 아픔과 고통을 아시고 그 모든 것을 당신의 죽으심으로써 다 치유하시고 씻으시고 구속하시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속죄하신 분이세요. 그러므로 그분 안에 있을 때 모든 문제와 아픔 속에서도 모든 것이 주님의 질서 안에서 이루어진다라는 믿음, 그거를 막는 것이 두려워하는 마음이거든요. 현실에 자꾸 현실 세계에 눈을 돌리게 되고 걱정, 염려, 불안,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현실적인 방안 A plan, B plan, C plan에만 의지하게 되고 그거를 예수님으로 붙잡게 되는, 두려워함은 우리를 그렇게 비구원의 상태로 몰아가고 우리의 삶을 지옥으로 만들게 되고 우리를 영원한 생명에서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두려워하지 말고 믿는 마음, 주님을 꼭 붙드는 마음, 모든 것을 나에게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라는 그분의 신실하심과 그분의 진실하심에 믿고 맡기면서 가는 이 여정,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믿음의 여정을 걷고 주님의 믿음의 영을 충만히 받고 믿음의 은사를 충만히 받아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며 축복드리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